자, 이 영상은 광폭화 라운드입니다. 어, 지금 문제점이 보여요. 뭐냐면 음, 달이 활성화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라인이 밀리고 있습니다. 이 십오 라운드에서 음, 물론 자리를 지금보다 더, 어, 잘 잡은 상태라면은 조금 더 라인을 저지시킬 수는 있겠지만 어찌되었던 활성화가 되지 않으면 라인은 계속 밀리게 됩니다. 어, 제가 삼십 라운드 이상 이제 올라가게 되면 그 격차는 정말 훨씬 심해지는데요. 일단 한 이십오 라운드 이후부터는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냥 훅 밀려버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경기 그냥 게임이 종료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음, 지금 이 보시는 영상은 어, 문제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, 어, 준비한 영상이에요. 계속 라인이 밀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결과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. 어찌됐든 비활성화 상태로 슬라임을 저는 일부러 맞게 되고 상대는, 어, 처리하지 못하면서 경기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. 비록 방금 전 경기를 이기기는 했지만 불안불안했습니다. 이성장, 일반 성장과 고장난 성장을 이용해서 경기를 돌리면서 물론 빌드업이 잘 되고 초반이 비교적 일반 조커가 들어간 덱보다 안정적이기는 하지만 후반부에 이 비활성화 됐을 때의 초고층 라운드에서 문제가 되는 점을 발견을 했어요. 저도 아직까지 지금 마스터 삼인데요. 계속, 어, 이 덱으로 이성장으로 돌리다가 이 문제점을, 어, 해결해서 드디어, 어, 이번 시즌에 가장 최고의 파워 덱을 완성했습니다. 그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로 이 덱입니다. 자, 한번 경기를 지켜보도록 할게요. 어, 여기서 축복필드의 퍼센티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음, 우선 경기를 조금 빨리 감으면서 한번 봐볼까요? 우선은 필드를 펼치면서 여느 그 어떤 덱과 똑같이 빌드업을 합니다. 조커를 이용해서 성장을 이어붙이고, 어, 되도록 가장 빠른 속도로 눈금을 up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거는 이 주사위의 운에 따라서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죠. 이 모든 걸 결정짓는, 어, 초반의 상황은 축복필드가 결정을 하는 것도 있어요. 제가 축복필드의 퍼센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십 퍼센트부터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 퍼센트까지 모든 퍼센트 확률을 다 이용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사십 연승인가를 깨트리면서까지 그 축복필드를 이용해서 뭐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를 반복을 하면서, 어, 테스트를 돌려본 결과 십 퍼센트, 지금 돌리고 있는 이 축복필드는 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가장 좋아요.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도 조금 조준경이 후반부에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삼십 라운드 이상 넘어가게 되면 그때 조준경이 안 나와서 끝나버리거든요. 그러거나 아니면은, 어, 이 달이 오달이라서 이렇게 이 두 가지 경우로 삼십 라운드 이상 올라갔을 때 끝나는 경우가 거의 다반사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준경하고 이 달이 밀, 말리지 않도록 꼭 축복필드는 십 퍼센트를 사용해서 돌리시는 게 가장 좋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아마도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일반 이 랜덤 다이스 실제 대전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이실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오늘 이 영상의 표제, 그러니까 제목을 어 조금 약간 어그로성 있게 달아놓을 예정이거든요. 왜냐면은 어 이 영상을 대전을 하시는 분들이 되도록 많이 보셔서 좋은 성과를 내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음 오늘 영상을 좀 건너뛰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 필드를 보면은요, 계속해서 주사위를 압축해서 눈금을 올리고 있어요. 지금 현재 보면은 육성 달 주변에 어, 그렇다 할 뭐 딜 주사위가 제대로 붙어있지 못한 상황입니다. 삼성 충전 주사위가 하나가 붙어있고, 지금 놀고 있는 이 사성 조커를 어떻게 해서 조금 더 고눈금 주사위로 바꿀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육달 바로 왼쪽에 육성 조준경이 붙어 있는데, 이 조준경은 음, 어찌되었던 나중에 바뀔 거예요. 이거를 굳이 무리해서 합치거나 뭐 달 옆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무리해서 딜 주사위로 어, 이걸 합칠 필요는 당연히 없겠죠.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초보이실 테고, 어, 제가 이 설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, 어, 이 필드를 굳이 지금 무리해서 꼭 완성을 시키려고 하시지 마세요. 자, 이 충전 덱은 결국은 나이트가 필드를 만듭니다. 어, 이거 굉장히 명언이긴 한데, 인간이 할 수 있는 그 역량을 넘어서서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필드를 다 바꿔버리죠. 그때의 성장을 노려야 돼요. 그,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최소한으로 어, 지금처럼 충전의 어, 레벨을 올리면서 데미지를 쌓고 내 힘으로는 최소한의 라운드를 버틸 수 있을 정도의 어, 눈금까지만 올리고, 그 다음에 지금 오 라운드 나이트죠. 이 나이트는 어차피 나와요. 뭐 이십 라운드, 삼십 라운드까지 수도 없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나이트일 때 전체적인 필드의 눈금을 골고루 업그레이드를 시켜라. 삐쭉빼쭉하지 않게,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높은 눈금을 유지를 시켜야 된다라는 걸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번에 어, 이제 나이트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제부터 중요해요. 이제부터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, 자, 나이트가 나왔죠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어, 조커를 성장으로 바로 복사를 하면 모두 다 성장을 해요. 어, 지금은 성장이 좀 안 된 경우인데, 어찌되었던 나이트에서 두 번, 세 번씩 막 성장을 진행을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보세요. 아까랑 완전히 눈금이 바뀌었습니다. 아까보다 한 어, 일 점 오 배 정도 훨씬 더 주-, 좋은 눈금 상황을 나이트가 만들어줬어요. 자, 이 상태로 계속해서 또 조금 조금씩 그냥 지금 현재 라인만 버틸 수 있을 정도로 눈금을, 어, 업을 합니다. 이게 플레이어가 해야 되는 목표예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설명 하나 또 들어갈게요. 눈금을 무리해서 올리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죠. 어차피 눈금은 자연스럽게 오른다고요. 뭐 눈금은 그렇게 올리면 되고, 지금 올리는 이 충전의 레벨이 중요합니다. 육 웨이브에는 어, 평균적으로 육십 레벨을 맞추세요. 그리고 칠 웨이브에는 칠십 레벨을 맞추고요. 그러면, 어, 십 웨이브는 십 라운드는 백 레벨을 맞추세요. 그런 식으로 일 웨이브당 십 레벨을 보시면 됩니다. 이게 평균적으로, 음, 가능한, 그리고 고라운드를 갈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거를 딱 어떻게 수치상으로 정의를 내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느끼는 제 체감상의 기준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만약에 지금처럼 칠 웨이브인데 육십오 레벨이다. 그러면 오 레벨이 모자라죠, 충전이. 자, 지금 팔 웨이브인데 육십오 레벨이에요. 이러면은 다시 또 팔십 레벨까지 올리면 사-, 상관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목표치를 그 정도로 잡으라는 거죠. 어쨌든 지금 현재는 팔 웨이브인데 육십오 레벨이기 때문에 현재 기준치 미달이죠. 그렇기 때문에 다시 레벨을 올리면 되는 상황입니다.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설명을 조금 일반적이지 않게 깊게 드리는 이유는, 어, 모두가, 어, 여러분처럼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고수도 있고 물론 초심자분들이 충전 주사위를 이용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, 어, 이런 세부, 세분화된 부분까지도 설명을 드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팔, 어, 웨이브, 구 웨이브인데 백 레벨을 넘기는 상황이었어요. 그, 그러면은 또 여유가 있는 거죠. 에스피적으로도 여유도 있고 딜적으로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지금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쨌든, 어, 한층 더 앞, 앞서서 나간 상태예요. 지금 딜이 굉장히 좋은, 어, 상황이죠. 어, 간단하고 또 중요한 설명들은 모두 끝났으니까 우리 상대분 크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구 퍼센트 플러스 십일이죠. 어, 제가 일 년 전에 백십구 퍼센트 크루를 만들었을 당시에 정확히 이제 일 년, 일, 일 주년이 되었어요. 그때 제 아들이 소방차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. 어, 무슨 크루 이름을 뭘로 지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 소방차를 보고 그냥 일일구 이렇게 퍼센트 <laughs> 이렇게 일일일 퍼센트 패러디 뭐 일일구 퍼센트 뭐 별 의미 없어요. 그냥 소방차 딱 이거 보고 지은 이름이거든요. 그렇게, 어, 플러스 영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제가, 어, 만들었습니다. 플러스 구 이후에 십이랑 십일, 십이 계속해서 늘어났어요. 근데 플러스 구까지는 제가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플러스 십, 십일, 십이 그 외에 다른 백십구 퍼센트 크루는 이건 사칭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그냥 팬분들이 만드신 것 같은데 어쨌든 상대의 저 크루는 제 크루가 아닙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도 어, 보면은 좀 정감이 가기도 하고 또 약간 귀여우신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느낌이었어요. 하루에도 거의 열 시간 이상씩 자는 시간 빼고 거의 컴퓨터 앞에 어, 영상을 편집하고 앉아있고 또 다음 콘텐츠를 계속 준비하고 다음 영상을 테스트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어, 백십구 퍼센트 크루를 제가 만들고 나서 관리를 잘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채연이 아빠님께 어, 지금 크루장을 맡겨놓은 상태이고 지금 현재도 잘 운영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 외에 어, 일 년이 지난 현재 시점은 크루원들이 이천 명 이상입니다. 그리고 현재 오픈 채팅방에서 항상 상시로 돌아가는 어, 유저들은 한 사백 명 정도가 되고 있고요. 어, 아무튼 많이 성장을 했어요. 우리, 어, 어떻게 보면은 크루 중에서도 정말로 대형 크루로 많이 성장을 했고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입니다. 뭐 이거 크루 홍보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다고요. 지금 상대분이 <laughs> 백십구 퍼센트 플러스 십일을 달고 <laughs> 계시길래 그냥 생각이 나는 김에, 어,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잡담은 그만 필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좋지는 않죠? 이거 이래요. 원래 이래요. 그러니까 뭐 굳이 완벽한 필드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충전 조준경 달 덱은요, 뭐 광폭화 라운드 이후 한참 더 고라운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가면서 무조건 나이트랑 레온 스킬은 필수로 맞아, 맞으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필드가 엉망이라고 해가지고 막 손대려고 그렇게 하시지 마세요. 그냥 현재 라인만 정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필드를 유지를 시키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. 막 무리해서 합치려고 하시지도 말고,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십삼 웨이브인데 어, 백삼십 레벨을 더 높이 올리려고 괜히 무리를 하면서 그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. 딱 웨이브마다 십 레벨, 그리고 필드는 라인 정리할 정도로, 그리고 에스피 수집하면서 조금 조금씩 에스피 소비하고 레벨을 올린다. 어, 요 정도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영상이 길지만 제가 풀 영상으로 계속, 어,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십사 웨이브가 십삼 초, 십 초 정도 남은 상황이고, 이제 이번 라운드 보스를 잡게 되면 어, 광폭화 라운드를 진행하게 됩니다. 광폭화 라운드부터 더 재미있어져요. 이 덱은 광폭화 라운드 이전은 그냥 장난이에요. 노는 덱이에요. 음, 여기서 달의 클래스도 상당히 중요한데요. 십이 달 그리고 십삼 달, <laughs> 저는 십삼 달인데 십이 달까지는 가장 베스트예요. 그리고 어, 십일 달은 십이 달의 효과를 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충전이랑 같이 조준경이랑 시너지를 내면서 상당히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고라운드까지 돌파를 하는 걸 제 눈으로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십일 달까지 괜찮아요. 십 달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. 저는 십 달인데 괜찮나요? 음, 일단 돌려보세요. 연습 모드든 실전이든 일단 돌려보시고 어 이거 일반 태극이나 아니면 콤보보다 괜찮은데? 라고 생각이 되시면 돌려보세요. 자, 어쨌든 지금 이제 경기가 종료되기 직전입니다. 이제 빨리 감기를 풀었어요. 상대 필드를 봐주세요. 거의 어, 이게 콤보의 약점이에요. 음, 이거 뭐 콤보를 제가 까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만든 건 아니지만 제 필드를 봐주세요. 상대 필드와 제 필드의 레온과 나이트를 맞았을 때의 안정성을 봐야 됩니다. 십오 라운드 이후 광폭화부터는 어, 이런 게 승패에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. 그래서 음, 상대는 경기를 이렇게 패배하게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을 드릴게요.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린 이 덱은 정형화된 완성형 파워 덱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덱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십이 달이라고 가정을 할 시에 그 어떤 파워 덱과 견주어도 어, 필승을 할 수 있는 가장 파워덱 중에 왕입니다. 이거를 이미 돌리시는 분들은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알 거예요. 태지액, 태달, 그 외에 뭐 콤보, 모든 파워덱들을 통틀어서 지금 현재 이 덱이 현존하는 파워덱들 중에서 가장 고층을 갈 수 있고 가장 강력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많이 이용을 하셔서 어, 건승하시길 빌고요. 어, 지금은 그렇게 고 라운드까지 가지 못했어요. 상대분께서 조금 이 필드가 말려버리면서 어, 광폭화 라운드 초입에서 종료가 되었지만 삼십 라운드 이상, 그러니까 상대가 죽지 않는 이상 거의 계속해서 무한 라운드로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이 있는 덱입니다. 제 휴대폰에 고층을 등반하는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는 피씨로 돌린 영상이기 때문에 프레임이 깨지더라고요. 지금 현재는 육십 프레임, 휴대폰은 삼십 프레임. 그래서 이걸 합쳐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하면 영상 중간중간이 이 인코딩 과정에서 막 깨져서 두 개를 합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 참고 자료를 이 영상에는 제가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어, 상상할 수 없는 고층을 가는 그 영상은 제가 다시 영상을 재편집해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오늘 영상 굉장히 길었어요. 재미있게 시청을 하시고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자, 편안한 밤 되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